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운동하기 너무 귀찮은데 그래도 어깨 운동하는 날이라 안 빠지고 갔습니다. 어깨 다친 뒤로 많이 운동하면서 좋아져서 요즘 이렇게 어깨 운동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리고 팔 운동, 여자들은 특히 왜 털렁살이라고 하잖아요. 애기 낳고 나면 정말 지방만 남아서 왜 털렁털렁거리는 그 털렁살 때문에 이두 운동, 지금처럼 이두 운동이나 삼두 운동은 꼭 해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, 저도. 그리고 저는 요즘에 하체 운동할 땐 힙에다가 주로 신경을 쓰고 있는데, 힙도 모양을 자신만이 알잖아요. 내가 내 힙이 어떻게 생겼는지. 근데 제가 봤을 때 제 힙에 좀 약간의 부족한 부분은 힙 양쪽 부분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힙 킥으로 해서 이렇게 힙 뒤쪽도 운동을 하지만 장딴지 뒤쪽이랑요. 조금 있으면 이제 영상이 나오는데 힙 양쪽으로 운동이 될 수 있도록 그것도 골고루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한 가지로만 말고 그냥 힙 운동이다 해서 그냥 운동이 아니라 자신의 힙 모양을 보고 만들어 나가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힙 양쪽 부분이 많이 부족해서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해요.
이번 명절에 저희 언니네 키우는 강아지가 안 먹는 사료를 가져왔어요. 비싼 사료인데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와서 분쇄기에 갈아봤거든요. 그래서 분쇄기에 좀 굵게 한번 갈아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덩어리가 있게 한번 해줘봤거든요. 이게 알이 좀 크더라고요. 아카나라고 사료가. 그래서 이제 분쇄기에 갈아서 이렇게 통에다가 이렇게 담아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담아준 다음에 닭가슴살 있는 거랑 같이 섞어서 이렇게 가위로 아예 찝어서 <laughs> 설거지거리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가위로 집어서 이렇게 잘게 부서져서 섞어주려고 이렇게 해봤거든요. 이렇게 사료들 안 먹는 것들이 좀 있어서, 근데 제가 이렇게 냄새를 맡아봐도 별로 안 좋더라고요.
또리 이리 와.
<laughs> 이 사료 냄새가.
이리 와. 이거 먹자.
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우리 강아지 한번 줘볼게요.
우리 또 이리 와. 이리 와.
잘 먹더라고요, 그래도. 그래서 버리지 않고 사료 이렇게 해서 만들어 줘 봐야겠어요. 남은 거.